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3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나서 4장 5절에서 마지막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어진 본문에 의지해서 어제에 이어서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짧은 구절이었지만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라고 죽기를 요청했던 요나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그냥 당장 나를 죽여달라 라고 두 번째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요구에 앞서서 요나는 초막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오늘 본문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는 자기의 잠깐의 쉼과 또 니느웨 땅을 한번 지켜보고 싶다. 정말로 어떻게 되는지 이것을 지켜보겠다는 심정으로 자신을 위해 초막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앉아서 그 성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겠다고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집불통인 요나를 향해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내와 자비를 끼치고 있는지 도무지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당하고 있는 이 괴로움을 조금이라도 면하게 하시려고 그의 머리 위에 박넝쿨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늘에 앉아 있도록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요나는 이러한 박넝쿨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께 대하여 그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크게 기뻐하였다. 여기까지 이 부분을 읽으면서 요나가 어쩌면 이렇게 이기적일까? 정말 철저하게 자기만을 위해서 살고 있는 요나가 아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초막을 짓는 것도 자기 감정이 좋았다, 또 분노했다 라고 하는 이 감정의 기복도 철저하게 자신에 대해서 어떤 일이 생겨나고 있는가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잠깐의 이 시원함을 통해 크게 기뻐합니다. 니느웨 백성의 회개를 보고 기뻐했던 하나님의 기쁨과 오늘 자신이 수고도 하지 않았지만 잠깐의 그늘과 쉼을 주고 있는 자기를 위해서 벌어지는 이 작은 일에 이렇게 크게 기뻐하고 있는 요나를 오늘 본문은 대비해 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초막 아래에 있을 때 무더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박넝쿨을 예비해서 자신의 머리와 몸 그리고 지금의 이 고단함을 쉬게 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은총에 대해서 아마 요나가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잘못된 사인으로 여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잘못된 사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시 내가 의지를 꺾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도 나의 이런 생각을 인정해 주시고 이렇게 그늘을 마련해 주시는구나. 역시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더 옳았다 라고 하는 잘못된 사인으로 이 박넝쿨을 이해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철저하게 요나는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나에게 깨달음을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 박넝쿨을 통해 지난 밤에는 요나를 위해 마치 그늘을 주기 위해서 예배했던 그 그늘을 그날 밤 새벽에는 또 벌레를 준비하셔서 이 박넝쿨을 씹게 하십니다. 말라버리게 합니다.
벌레들의 공격 때문에 이 박넝쿨은 곧바로 시들어버립니다. 이제 요나는 박넝쿨이 없는 둘째 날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막에서 강렬하게 내리쬐는 햇볕 아래 앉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뜨겁게 불어오는 바람입니다. 탈 것 같은, 모든 것을 태울 듯한 태양빛과 또 뜨거운 동풍을 불게 해주셔서 요나는 말 그대로 정신이 혼미해지게 됩니다. 고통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요나는 분노합니다. 지난밤에 있었던, 지난날에 있었던 이 박넝쿨이 사라졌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 크게 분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분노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내가 오늘 당장 나를 죽여주십시오. 어떤 것을 해도 나의 이 죽음은 합당한 것입니다. 이렇게 더욱더 분에 찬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도라고 해야 될지 제가 참 정리를 하는데 쉽지가 않았는데, 아무튼 하나님을 향해 요나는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질문하십니다. 내가 이 박넝쿨로 인해서 성내는 것이 합당하냐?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은 이러한 성내는 것, 분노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냐? 라고 두 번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제 결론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성질 내고 있는, 자기중심적으로 성질 내고 있는 요나의 이 성질 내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뜻이 강력하게 내포되어 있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시종일관 자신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아차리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내 생각이 옳다라고 하는 자기 확신 속에서 끝까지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확신에 너무나 붙잡힌 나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도 자신의 이 확신을 꺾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박넝쿨로 인해서 분노하고 있는 요나의 행동이 얼마나 모순되어 있는지를 10절, 11절의 말씀을 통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박넝쿨을 위해서 요나가 했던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박넝쿨을 얻기 위해서 요나가 한 일은 정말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하룻밤 사이에 났다가 그 다음날 죽어버린 넝쿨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바로 이 박넝쿨 때문에 기뻐했다가 또 박넝쿨이 사라졌다고 분노하고 이제는 막 죽는 것도 불사하겠다고 하나님께 이렇게 자신의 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박넝쿨 때문에 기뻐했다 또 분노하고 있는 이 요나에게 마지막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박넝쿨의 가치보다 니느웨 백성의 가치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는 박넝쿨 때문에 기뻐했다, 분노했다 하고 있는 요나에게 박넝쿨이 그렇게 요나 너 자신에게 소중하다면 이렇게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수많은 생명들, 거기에 살고 있는 가축들을 포함한 모든 생명들이 얼마나 중요하겠느냐. 나는 그들을 사랑한다. 그들의 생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 생각을 바꾸지 않는 요나를 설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아주 인자하고 또 철저하고 또 상식선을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요나를 설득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제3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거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입니다. 요나의 행동은 합리적이지도 또 이성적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다르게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이 말씀이 옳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나는 끝까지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마지막 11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나는 이 모든 것을 아낀다, 사랑한다. 12절에, 예를 들어 12절에 요나가 아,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옳습니다. 라는 것으로 결말이 맺어졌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11절이 마지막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요나는 끝까지 생각을 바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요나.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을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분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한 번 정도 생각을 정리해 보십시오. 내가 과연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 행동이었는지. 오늘 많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이해를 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생각을 바꾸지 못하는 이 요나의 이 불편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이런 요나의 모습은 없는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요나서는 다른 성경과 구별되는 것은 미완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나는 끝까지 생각을 바꾸지 않았다. 이 요나서를 읽고 있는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너희들이 여전히 분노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른 본문에 비해서 요나서를 조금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묵상을 했습니다. 그랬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요나서에 등장하는 요나가 바로 저의 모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깊이 있는 묵상을 통해서 철저하게 자기 성찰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이 요나서를 다른 성서보다 조금 더 깊이 있게 묵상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하는 대답이 무엇일까요? 저는 이 요나서 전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서 오늘 생각과 뜻을 다 바꾼 니느웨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경청하고 생각을 바꾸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내 생각을 꺾지 않는 고집을 부리고 있다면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유연함을 가져보십시오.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옳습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내가 잘못 보았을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나에게 교정을 요구한다면 나는 언제라도 바꾸겠다. 이렇게 좀 유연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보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나서는 끝내고요. 내일은 신약의 예수님께서 어떤 표적을 예고하셨을 때 요나의 표적을 예고하신 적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성서의 인물들 가운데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을까? 오늘 그것을 한번 내일 한번 같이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내일 이 시간에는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요나를 언급하고 이번 한 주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말씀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여전히 불순종하고 마음에 아집과 고집이 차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전히 우리의 고난을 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오늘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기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수고도 하지 않은 일이 생겼을 때 참 기뻤고 또 반대로 그 일이 사라졌을 때 어떠한 사실은 노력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요나처럼 분노하고 화를 냈던 연약한 모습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주시고 오늘 우리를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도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한 자세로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옳고 진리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실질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